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전국 하늘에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아침인 지금은 내륙 지역에 안개가 낀 곳이 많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오늘 외출하실 때는 작은 우산을 하나 챙겨 나가시기 바랍니다. 지난밤 열대야로 잠 못 이루신 분 많으시죠? 전국적으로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 낮에는 무더위가 또 예상되는데요. 서울, 광주, 제주 삼십일 도, 대구 삼십삼 도, 부산은 삼십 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낮에는 야외 활동을 최대한 자제하시고 물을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저녁 전까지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아침인 지금 서울, 청주 이십칠 도, 수원, 대전 이십육 도 보이고 있고요. 낮에는 서울, 세종, 춘천 삼십일 도로 무덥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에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낮 최고기온은 속초, 울진 삼십일 도, 강릉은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전북과 전남 북부, 경북 서부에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낮에는 전주, 제주 삼십일 도, 대구 삼십삼 도까지 치솟아 폭염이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서해상에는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남해와 동해상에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물결은 잔잔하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그리고 일요일에도 전국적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편 제주에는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